자, 첫 팀은 잠깐만. 자, 자, 스톱, 스톱, 스톱. 자, 첫 팀은 아니 뭐 풍선에다 비아그라 부르는데 왜 잘 서 이렇게. 자, 다 됐나요? 자, 밑에 묶겠습니다. 밑에 묶어주세요. 밑에 묶어주세요. 밑에 묶어주세요. 묶어주세요. 밑에 묶어주세요. 아, 더 넣으시면 안 돼. 묶어, 묶어. 묶어, 묶어. 묶어, 묶어. 자, 스톱, 스톱. 자, 스톱, 스톱. 묶어주세요. 아니, 묶어서, 어, 묶어서. 자, 묶어, 묶어. 어. 자. 자. 네. 묶어. 다 묶었어요? 자, 세웠습니까? 자, 여기 주세요. 자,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자, 묶어서. 아, 아, 자, 가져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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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워보겠습니다. 누구께 더 큰지. 예. 자, 세워. 세워. 더 묶어. 안 묶으면 밑에를, 밑에를 묶질 않으면 절대 쓰질 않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자, 옆으로. 네, 옆으로, 옆으로 가져오세요. 네, 자, 자, 손 놓으시고, 손 놓으시고. 자, 잡은 손 따라오세요. 잡은 손. 자, 묶었어요? 네, 묶고. 자, 자, 어느 팀께 더 큰지 세어보겠습니다. 자, 아, 안 되죠? 자, 자, 넣어서. 자, 그러면, 자, 저기, 잡고 계신 분, 세 분만 남기시고 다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자, 예. 세 분만 남겨놓고 다 나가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자, 이게 저는 대충 보이는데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안 보여. 자, 다 묶었죠? 자, 누이겠습니다. 자, 청팀 누, 눕혀보세요. 눕히고, 백팀 눕혀보세요. 아니, 누우시라고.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잠깐만요. 자, 당기, 당긴다고 오는 게 아니고, 자, 음, 제가, 아, 자, 스톱! 나오세요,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자, 나와, 나와, 나와. 잠깐만, 나와, 나와. 자, 양쪽으로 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잡지 말고. 자, 나가세요, 나가세요. 자, 바깥으로 나가세요. 자, 공, 아, 놔두시고 나가시라고, 바깥으로. 자, 삼 미터 바깥으로 나가겠습니다. 자, 더 나가세요.
백팀, 더 삼 미터, 삼 미터 나가세요. 더 나가세요. 더 나가세요. 더 나가세요. 자, 백팀, 더 나가세요. 더 나가세요. 자, 이게 제가 아니 뭐 대충 봐도 어디 객친지 다 알겠네. 예. 그리고 잠깐만, 그 뜬다고 되는 게 아니야. 아예 풍선 세는 건 안 되고, 자, 세우는 거는 이게 근데 아까 내가 처음에는 처음에는 우리 저 청팀 걸 의심을 했어요. 왜냐면 혹시 비아그라를, 비아그라를 같이 이게 분화해갖고, 왜냐면 쓰는 걸 잘 쓰더라고. 근데 예, 길이는 길이는 얘가 더 커. 어, 얘가 더, 얘가 더 커. 예, 예, 예. 자, 제가 아니 그게 아니고 이 비닐봉지는 굵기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스톱. 야, 그거 딱딱해? 자, 자, 우리 저, 어. <laughs> 자, 이거 어찌됐든 자, 스톱! 잠깐만. 자, 그러면 보세요. 자, 첫 팀 거 제가 세워보겠습니다. 서라, 서라, 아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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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서라, 서라, 서라. 얼마만큼 서라. <laughs> 어, 자, 아우, 자, 예, 예, 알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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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 소지가 없어서 똑같이 세워보겠습니다. 자, 서라, 서라, 올라가라. <laughs> 어디를? 자, 왜, 왜? 근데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많이 본 것 같은데? 응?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야, 이거. 어.
저기 여성 회원들한테 물어봐.
자, 그러면, 자, 결승은, 자, 잠깐만. 자, 조금만 펴서. 아니야, 그게 아니고, 자, 누가 빨리 터트리냐에 따라서 점수 드리겠습니다. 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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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세요. 자, 어?
자, 빨리 터트리면 스톱, 스톱, 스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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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팀. 자, 풍선에서 일 미터 떨어지겠습니다. 풍선에서 일 미터, 일 미터 떨어지겠습니다. 풍선에서 일 미터 떨어지겠습니다. 풍선에서, 풍선에서 일 미터 떨어지겠습니다. 청팀, 청팀. 자, 자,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자, 백팀 떨어지라고, 백팀 떨어지라고. 자, 자, 호각과 분, 아, 분 동시에 빨리 터트리는 팀한테, 아, 왜 그러냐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굵기는 비슷해. 아, 굵기는 비슷해. 길이는 저기가 조금 더 길어. 근데 세워보니까 여기 힘이 더 세. 아, 차이는 그거야. 자, 그러니까, 자, 자, 호각과 분 동시에 빨리 터뜨린다. 예. 어, 자, 청팀이 이겼어요, 청팀이. 예. 아, 청팀이. 예. 자, 아, 백팀 이겼어요, 백팀, 백팀 이겼고. 자, 우리 저, 그, 아, 아, 우리 라이언, 아, 라이언은, 예, 머문 자리가 깨끗해야 됩니다. 우리 저, 요 풍선도 싹 다 해서, 아, 이기고 지는 거는, 예. 아니, 그래도 여기가 길었어. 어, 여기가 길었어. 백팀이 길었잖아. 아니요, 주최측 농간이 아니고 저는, 예, 예. 아니, 이쪽이 길었다니까. 어.